디도서 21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디도서 2장 11절부터 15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신령한 은혜를 맛보고 확신하는 사람은 예전에 맛보았던 세상의 것은 물론이고 불신앙의 상태에서 기뻐하고 만족했던 것들에 대한 미련과 애정이 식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갈망이나 열정 등이 아예 사라지거나 거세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사랑하고 추구하는 바가 달라지는 것인데 은혜 안에서 맛보고 알게 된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사람으로 변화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고 확신하는 사람일수록 경건하지 않은 것과 세상의 정욕을 과감히 버릴 수 있는데 하늘의 신령한 복을 깊이 맛보고 체험할수록 자연스럽게 그전에 알고 추구하던 세상 것의 허무함과 저급함을 더더욱 확신하고 이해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소중하게 여겨 움켜쥐었던 것들을 과감히 내려놓기 시작하고 이제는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더더욱 사랑하고 추구하기 시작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처럼 믿음과 은혜를 얻은 사람에게 분명하게 나타나는 특징, 그리고 믿음과 은혜를 진실로 맛본 강력한 증거 중 하나가 바로 변화로서 한 사람의 생각과 말과 행동과 삶의 방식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면 거듭나거나 은혜를 받은 거로 생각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교회를 다니고 헌금을 드리는 등의 형식적 변화만으로는 판가름할 수 없어요. 당연하죠. 외모와 형식의 변화는 속이기가 쉽기 때문이죠.
오히려 한 사람의 변화에 관해 무게중심을 두고 판가름할 영역은 다름 아닌 선택과 결정의 기준이 되는 신념과 가치관이 무엇이고 그의 행동과 행위의 근거가 무엇인지, 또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의로우며 이웃을 선하게 대하고 더불어 자신의 삶을 아름답고 규모 있게 가꾸는지 살펴보십시오. 그래서 미끈하게 내뱉는 말과 경건한 채 않은 행동에 속아서 섣부르게 믿음과 성령으로 충만한 저 사람은 신령한 사람이다 하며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이쯤에서 공부하는 학생을 상정해 보십시다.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성실히 도서관에 다니던 학생이 이제 더는 도서관에 가지 않고 집에서 공부하기로 작정했다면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한 목적 자체는 변한 게 하나도 없고 오로지 공부하는 방법과 장소만 바꾼 것에 불과합니다. 자, 이 내용을 유념하십시오. 지금까지 언급한 변화란 공부하는 이유와 목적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좋은 성적만을 위해 공부하는 게 아니라 자기 내면의 성장을 도모하고 타인과 세상을 섬기려는 목적으로 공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공부하는 모양새는 비슷하게 보일 수 있으나 그 동기와 목적 자체가 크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부 출신의 제자들이 그물과 배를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이야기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런데 만일 그들이 배와 그물을 버리기는커녕 그 모든 것을 다 챙겨가지고 주를 쫓았다면 그것은 진정으로 변화한 거로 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더 많은 물고기를 잡기 위해 예수를 따른 것에 불과하기 때문이죠. 참으로 은혜를 입은 사람은 내면이 변화한 사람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그의 속사람과 생각을 변화시켜요. 거기서 변화된 삶이 열매로 맺어지는 것입니다. 속사람과 내면은 전혀 변화하지 않았는데 겉모양만 달라졌다고 변화된 줄로 착각하지 마십시오. 진정한 변화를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